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창모, 송곳질할 율이라고 하는 한자를 같이 한번 배우시겠습니다. 먼저 창모를 배우시고 그 다음 송곳질할 율자를 한번 배워보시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창모가 들어가는 한자, 송곳질할 율이 들어가는 한자 책에 정리를 했습니다. 경희서당 책 이백십구 쪽, 이백이십 쪽에 정리했으니 책이 있으신 분들은 펼쳐서 한번 보시면 좋겠고 없으신 분들은 영상 봐도 아주 깔끔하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창모 들어간 한자는 네 자 정도 한번 모아봤습니다. 창 모양인 창모, 거기다가 조금 변형된 띠모, 힘쓸무 좀 중요하게 보셔야죠. 부드러울 유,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창모는 그림을 좀 찾아보는데 이렇게 어, 칼이 좀 무섭게 달린 이런 부분에 있는 창들을 표현하는 한자입니다. 창날이 긴 자루에 박힌 창을 그린 한자인데요. 모순이라고 하는 고사성어로 정말 많이 씁니다. 창장사와 방패장사가 있었습니다. 창을 팔 때는 방패도 뚫을 수 있다고 자랑했고, 방패를 팔 때는 내 방패는 어떤 창이라도 내 걸 뚫을 수 없다고 했는데, 그것을 잘 지켜본 어떤 한 객이 어제는 창을 그렇게 홍보할 때는 방패를 못 뚫는다고 했는데 그럼 오늘 파는 방패가 맞는 거요? 창이 맞는 거요? 이렇게 <laughs> 질문했다고 하죠. 앞뒤가 말이 맞지 않아서 대답을 못하고 짐을 싸서 도망갔다고 하는 이야기에서 내가 했던 말과 행동이 하나가 맞다고 하면 하나는 거짓이 돼야 되는, 앞뒤가 맞지 않는 걸 모순이라고 할 때 쓰는 창모자입니다. 모양이 조금 창 모양으로 그리면서 이거 연상을 좀 하시고 화려한 창 모양 위쪽을 조금 잘 보시면 좋겠고, 여기도 칼 모양으로 좀 보시면 좋겠어요. 자, 창모에다가 풀초만 짚었습니다. 그 날카로운 창으로 풀을 베다가 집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풀로 지은 초가집을 우리가 모옥이라고 합니다. 여기 모옥 써있죠? 이영이나 띠로 있는 우리 초가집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이라고 생각해서 집사를 써서 모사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띠모는 풀이었어요. 창이나 날카로운 도구로 베어오는 창이었습니다. 아, 그 띠, 풀이요, 풀. 힘쓸무는요, 앞에 창모는 됐는데 이 뒤에 있는 자체가 힘쓸무인데 얘를 조금만 더 분리를 한번 해보죠. 이렇게만 하면 칠복입니다. 뭘 때리다예요? 아래 것만 하면 힘력입니다. 그러면 힘껏 쳐요. 자, 창도 무기고 힘껏 칼도 치니까 전쟁한다고 생각하면 어떨까 합니다. 창으로 전쟁에서 힘껏 무엇을 싸우는 행위입니다. 힘을 쓰고 있습니다. 애를 쓰고 있습니다. 창을 들고 이기려고 열심히 싸움을 하고 있다. 나의 의무를 다하고 있다. 이렇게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단어가 정말 많아요. 의무, 용무, 공무, 직무, 근무, 채무. 아마 전쟁을 담당하는 역할. 이걸 좀 한자에 표현하면서 꼭 해야 되는, 힘써야 되는, 내가 다 이루어야 되는 이런 걸로 쓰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 부드러울 유자는요. 창이고 아랫부분이 나무목인데 여러분 창 자루는 무조건 나무로 만들어야 됩니다. 창은 위에 쇠로 만들지만 창자루는 부드러운 나무로 만들어야 해서 부드러운 이 말을 갖다가 사용하면 아주 편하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식을 어떻게 하면 돼요? 창자루는 부드러운, 손에 쥐기 좋은 나무로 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부드럽다는 말을 이렇게 창과 나무로 결합해서 만듭니다. 참 잘 만들었죠. 유독, 유순, 유약, 외윤외강 이러면서 부드럽다라는 표현으로 씁니다. 사람이 좀 날선 사람보다는 부드러운 사람이 친화력도 있고 다가가기도 편하고 좋지요. 외윤외강이라고 해서 겉부분이 그런 사람, 좀 다가가기 좋은 사람이었는데 안은 정말 강직한 사람, 이런 사람들 우리가 내 외윤외강이라고 표현한다고 하죠. 네. 첫인상이 조금 부드러워 보이는데 알고 봤더니 아주 <laughs> 강한 사람, 이런 식으로. 자, 창자루가 부드러운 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새로운 걸 할 건데요. 송곳질할 율이라고 해서 이 위에 창과는 있는데 아랫부분은 뭔가를 좀 추가했어요. 빛날경이라는 한자를 추가했는데 한번 보시죠. 송곳질할 율이 들어간 한자, 속일 휼이 있어요. 도요셀 휼이 있고요. 귤나무 귤이 있습니다. <laughs> 발음이 율자가 휼, 휼, 뭐 귤 이렇게 변하는데요. 상당히 어, 급수가 좀 높아요. 한번 보십시오. 네 개 정도예요. 송곳질할 율이라고 할 때 창모에 빛날 경자인데 송곳으로 빛이 들어올 수 있도록 창문에 구멍을 뚫었다. 송곳질을 했다. 그래서 아름다운 구름빛이 들어왔다. 이렇게 한번 해석을 했습니다. 결론은 아래가 창 모양이에요. 창문에다가 구멍 뚫은 거예요. 이렇게 빛 들어올 수 있도록 송곳질을 했다. 혼자 쓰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이런 유룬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상서로운 구름이다 이런 뜻으로 쓰는 자가 있는데 단어는 거의 쓰지 않으니까 발음 역할로만 잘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바로 아래 말씀원이 들어가면 말을 속인다가 됩니다. 말을 송곳으로 찌르는 것처럼 합니다. 날카롭게 합니다. 그래서 상대를 속입니다. 아, 속일 때 말을 날카롭게 하는 것보단 부드럽게 해서 사람을 탁 이렇게 <laughs> 속이게 되는데 아마 송곳으로 찌르듯이 핵심만 찔러서 사람을 속였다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무튼 말을 속이는 겁니다. 송곳질 하듯이 음, 찌르듯이 뭔가 나쁜 짓을 한다는 뜻인데요. 휼계라는 뜻이 남을 속이는 간사하고 능청스러운 꾀인데 참 이렇게 남을 속이는 행위는 지금의 말하면 보이스피싱 같은 사기를 좀 연상하게 하는데요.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즘은 아이티가 개발이 돼서 인공지능 때문에 내 목소리까지도 다 어, 다시 만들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됐어요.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남을 속이는 간사한, 남을 속이려고 덤비는 사람들을 우리가 이기기는 쉽지 않습니다. 대비하시고 조심하시고 뭐 아는 것도 더 두드려 하시고 아셨죠? 자, 앞에다가 말씀원에다가 뒤에 송곳, 율이 휼이 됐습니다. 말을 송곳으로 찌르는 것처럼 날카롭게 상대를 속였다. 휼계입니다. 도요새 휼자는 도요새라고 해서 옛날 새 이름인데요. 아마 여기서 송곳질할 율자가 휼이 되고 새가 도요새가 된 것 같은데 우리가 흔히 어부지리라고 하는 이야기를 방율지쟁이라고도 합니다. 어부지리 아시죠? 지나가는 어부가 강가에서 도요새하고 조개를 동시에 갔습니다. 도, 그 조개의 살을 먹으려고 도요새가 훅 쪼았는데 조개가 훅 닫아가지고 어, 서로 네가 놓아 내가 놔 하다가 어부에게 잡히는 이야기로 많이 유명한 글이죠. 그래서 어, 어부지리의 또 다른 버전은 방율지쟁, 조개 방자를 써서 방율지쟁이라고 할 때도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약자들이 싸우고 있으면 강자가 와서 그 약자 둘을 다 먹는다는 거죠. 제나라와 연나라가 싸울 때 만약에 진나라가 쳐들어오면 우리는 둘 다 죽는다, 싸우지 말자, 이런 책사로 했던 유래입니다. 방율지쟁, 어부지리 같은 말이고 그때 도요새가 한자가 휼입니다. 맛있는 귤입니다. 남쪽에 있는 귤나무 우리 말하는 감귤 귤자 맞고요. 율 발음은 귤자 발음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귤 할 때요. 나무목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근데 나무목을 쓰는 것들이 정상이죠. 왜냐면 나무 열매니까 단 열매 이렇게 해서 쓰기도 하는데 나무목을 쓰기도 하고 다 맞다고 칩니다. 그래서 아, 귤자는 뒤에 있는 한자가 휼, 율, 귤 이렇게 발음하더니 우리 귤을 했구나 해서 귤귤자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금니 아가 들어간 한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금니 아가 들어가면 거의 아 발음을 하는데 사하 뭐 이런 발음도 있습니다. 함께 정리하시죠. 꼭 경희서당 책 있으신 분들은 삼백사십육 쪽, 삼백사십칠 쪽에 정리했으니 참고하시고 없으신 분들은 쭉 영상 봐도 재밌어요. 시작할게요. 어금니야 들어간 한자 아 발음합니다. 맑으라, 싸가, 맞으라 또 있어요. 갈가마귀야. 그런데 이제 바뀝니다. 간사할사, 입 벌릴 하. <laughs> 많이 쓰는 한자는 아닙니다. 있길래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시작할게요. 어금니 아라는 한자는 네이버에서 그림을 좀 갖고 왔는데요. 이렇게 이를 그린 건데 이걸 마주쳐서 그려서 이렇게 씁니다. 상아할 때 많이 쓰니까 코끼리 상아 이렇게 뻗은 모양을 좀 기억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금니를 그렸다. 또는 왜 어금니 그릴 때 해부학 같은 거 그리면 이렇게 생겨서 어금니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것을 좀 그린 게 아닌가 이렇게 보셔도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상아, 코끼리, 어금니, 치아, 우리의 어금니입니다. 어금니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죠. 어금니, 아, 아 발음 할 겁니다. 아자 발음 그대로 했고요. 뒤에다가 새추를 집어넣습니다. 어금니 안쪽 크게 안쪽에서 나는 새소리는 그렇게 아름답게 난다고 합니다. 사람도 겉에서 나는 소리보다 안쪽에서 나오는, 그래서 성악가들의 음성 같은 내는 그 창법들 보시면 상당히 맑기도 하고 아주 힘이 있지요. 그래서 새의 맑은 소리를 표현하는 거지만 어, 어금니 안쪽, 우리 안쪽 끝에서 나는 소리라고 조금 연상하시면 외우시기가 편하고요. 이 아자는요, 참 예쁜 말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어, 단아하다, 우아하다, 청아하다. <laughs> 이름자로 쓸 때도 경아, 정아, 형아, 어, 그러니까 형아는 없다. 단아, 뭐 이런 식으로 아 들어가는 이름들 있잖아요. 그럴 때 쓰는 인명으로도 아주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맑은 소리, 이렇게 깨끗한 소리, 청아한 소리, 단아한 소리 이렇게 외우시면 정말 편하게 외우실 수 있어요. 아무튼 안쪽에서 나오는 소리라고 보시게요. 싹 아자 보시겠습니다. 위에다가 풀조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어금니 이렇게 치아 발치하면 조금씩 날 때 싹이 나듯이 이렇게 쑥쑥쑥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연상아니라고 좀 풀을 갖다가 놨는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금니가 나오는 것처럼 풀싹이 나오네 라고 하는데요. 단어가 아주 중요해요. 맹아라는 말 들어보셨죠? 어떤 사건의 시작을 뜻할 때 많이 쓰는데 싹, 맹, 싹, 아, 싹이 나오는 처음.
발아현미라고 해서 싹이 나오는 처음, 배아는 배아줄기세포 하듯이 뭐가 처음 시작되는 것. 그래서 풀싹이 나오다, 어금니를 발치하고 나오듯이 뭔가 시작되는 부분에 정말 많이 쓰는 단어예요. 한자가 조금 특이한 것 같은데 아주 쓰임이 많습니다. 어금니 아자 이 아랫부분 쓰는 거 필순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디귿만 이렇게 쓰면 되고 아래다 이렇게 체크해서 이렇게 쓰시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어렵지 않고요. 맹아, 발아, 배아 이런 거 한번 잘 보십시오. 일급자에 나오는 맞으라 라고 하는데 이렇게 한글만 하면 맞을? <laughs> 누구한테 맞아? <laughs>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어, 여기서 어, 맞다 틀리다 라고 하는 정답이라는 그 맞을입니다. 그래서 말씀언을 집어넣어서 언어와 공부하고 관련된 거고요. 입에서 나오는 말이 맞는 말인지 아닌지 의심스럽다 해서 맞으라보다 그게 맞아? 틀려? 라고 해서 어떤 책들은 의심할 아라고 아예 합니다. 그래서 저도 조금 이걸 추천합니다. 맞으라보다 의심할 아자로 하시는 게 좀 편하십니다. 그래서 의심이 가는데 라고 하는 의아하다, 의심스럽다, 괴이적다, 저 사람 좀 저렇게 행동하는 게 의아스러운데 할 때 쓰는 고급 언어죠. 그래서 의심 간다, 저게 맞는지 안 맞는지 의심스럽네 이럴 때 의아하다. 예상했던 거에 벗어날 때도 의아하다 이렇게 쓰죠. 의외다 이럴 때도 쓰고. 음, 자, 한번 보십시오. 아발음입니다. 갈가마귀 아자 찾아봤더니 정말 까마귀같이 갈색인 가마귀 아자이고요. 아빈이라고 해서 옛날 여자들 부인이 머리를 묶으면 귀 쪽에 있는 털 있죠. 그래서 까만 귀밑털을 아빈이라고 하는데 까만색 머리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색이었겠죠. 뭐 새 날개처럼. 어금니아는 발음을 주고 쇠금, 아니, 쇠조는 새를 뜻해서 갈까마귀, 갈가마귀 이렇게 표현하는 아자입니다. 이건 좀 쉽죠? 이제 간사할 사자인데요. 사 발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발음이 사가 됐으니까 정말 조심하시고 뒤에 오는 부수의 명칭엔 부수 공부를 좀 필요하시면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 영상 해놨으니까. 고릅자입니다. 마을입니다. 어금니 아자에 고릅이 했는데 간사하다는 뜻이 됐습니다. 조금 설명을 해볼게요. 어금니처럼 깊은 오지에 있는 마을이다. 어금니가 잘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안 보여요? 아 해야 보이죠? 깊이 숨어 있다. 우리가 이런 간사한 마음, 사악한 마음은 겉으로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 확 드러나죠. 그래서 간사할사는 사악하다라고 외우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사악하다 할 때 제일 많이 쓰거든요. 사악할 사. 다시 한번 그럼 정리하면 어금니는 우리가 잘 보이지 않는 치아입니다.
잘 보이지 않는 마을입니다. 어금니처럼 잘 보이지 않는 마음, 잘 보이지 않는 마을처럼 우리가 잘 보여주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 간사한 마음, 사악한 마음 이렇게 외우십시오. 단어도 정말 간사, 사악, 척사라고 해서 이럴 때는 어떤 뜻이겠습니까? 물리칠죠. 그 사악함을 물리쳐야 된다. 이렇게 하겠죠. 이빨을 드러내는 것은 사악한 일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좀 치아, 어금니를 드러냈다? 엉 하면서 뭔가 하려고 하는 준비 자세니까 또 그렇게 외우셔도 괜찮고. 벌써 마지막이네요. 입 벌리하는 간단히 보세요. 이런 자 많이 쓰지 않고요. 아 발음이 하 됐습니다. 입구는 입을 벌린다가 됐습니다. 어금니가 보이도록 입을 벌렸습니다. 그럼 이걸 두 자를 쓰면 어떻게 되냐? 입을 쫙 벌렸는데요. 뭐 할 때요? 웃을 때. 그래서 우리가 웃을 때 어떻게 웃죠? 하하하 웃죠. 글씨 쓸 때도 하하하 웃었다고 하고요. 한자로 또 변형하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 벌릴 하자 이렇게 정리합니다. 어금니 하자 들어간 거 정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